주머니 확인해 보십시오, 주머니!
야야야. 새끼도 주머니 까봐.
저도 기획실에 들어와서 성과급 한번 올려보고 싶습니다.
어휴, 이분이 이거 도라이네. 왜? 지금 진정성이 나와. 진정성 있잖아. 응? 어우, 야, 어우, 야. 니들 이런 호연지기를 좀 배우란 말이야. 어? 어디서 뭐 하시던 분인가?
약도 팔고 사람도 만지고 안 해본 일 없습니다. 기회만 주시면 경험 디테일 살려갖고 좋은 대본 만들 수 있습니다.
오케이. 뭐 재떨이부터 한번 갈아보겠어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